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저랑 같이 가시죠. 정인영입니다. <laughs> 오늘도 행정법을 또 실력을 높이고자 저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오늘 문제 행정소송에 관한 문제 중에서도 소송의 대상인 처분 중에서도 재결 문제를 가져왔습니다. 자, 살펴볼게요. 자, 24년 국가직 7급 20조 문제인데 행정쟁송에서 행정소송법상 소송의 대상인 재결, 처분 이걸 볼게요. 일단 기본적인 내용은 좀 보셔야겠죠. 행정소송, 행정쟁송 절차죠. 쟁송 절차 중에서도 행정심판법, 심판 절차 있고, 그다음에 행정소송 절차, 행정소송이 있는데 각각 일반법으로서, 일반 규정으로서 행정심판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일반법으로서 행정소송법을 두고 있어요. 뭐 개별적으로 따로 법을 두면 따로 절차를 두는 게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처분인데, 과태료에 대해서는 질서 위반의 기재법에 비송사건 절차법으로 하라라고 규정이 따로 있으니까 그건 비송사건. 그 다음에 이행강제금도 마찬가지로 과태료 재판 절차에 따른 비송사건 절차법으로 해라라는 개별 규정이 있으면 개별 규정대로, 그런 규정이 없으니까 행정소송법으로 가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은 행정소송과 행정심판과의 관계에서 임의적 전치가 원칙이다. 하지만 필수적 전치는 예외예요. 이거 예외에 해당되기 때문에 별도의 규정이 있어야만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면서 필수적 전치 여러분들 외우셔야죠. 이거 따로 외우셔야죠. 우리나라에서 국세, 지금은 법이 개정돼서 지방세도, 관세도 다 들어가요. 국세니까. 그거 반드시 행정심판을 거쳐야만 소송 갈 수 있습니다. 자, 공무원, 국공립교원을 포함합니다. 이거 포함해서 이분들도 징계가 나왔을 때는 반드시 이거 행정심판을 거쳐야만 소송할 수 있습니다. 자, 운전면허 정지나 취소, 이거 반드시 행정심판을 거쳐야만 소송할 수 있습니다. 또, 자, 변상금, 감사원의 변상금 재결. 변상금, 이거 처분이긴 한데 이거 소송 가려면 재결까지 받으셔야 돼요. 재결을 받지 않으면 여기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재결을 갖고 이걸로 소송 대상을 삼아야죠. 이걸로. 그 다음에 자, 중앙노동위, 자, 부당해고에 대한 구제 재결. 이것도 재결을 갖고 소송 대상으로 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갖고, 자, 요 노란색으로 한 건 요건 재결주의. 그 다음에 요 하얀색은 원처분주의. 이렇게 된다는 거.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필수적 전치 5가지 무조건 외우시고요. 물론 더 있지만 객관식용이에요. 임의적 전치. 만약에 임의적 전치인데 거쳐도 되고 안 거쳐도 되고 거친 경우가 있고요. 거쳐도 되고 안 거쳐도 되는데 거친 경우. 아이고 아이고. 거친 경우. 거친 경우는 원처분도 있고 그 다음에 재결도 있잖아요. 이렇게 됐을 때 뭘 들고 갈래? 이게 원칙이에요. 그럴 때 쓰는 게 원처분주의가 원칙이라는 거예요. 그럼 원처분주의, 그 다음에 원래 필수적 전치니까 당연히 원처분도 있고 재결도 있잖아요. 그럴 때 어떡할래? 요런 경우에, 요런 경우, 거친 경우와 필요적 전치일 때 원처분과 재결도 있을 때 뭘 들고 갈래? 두 개가 있을 때 또는 뭐 하나만 있으면 하나만 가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뭘 갈래? 요럴 때 원처분주의가 원칙이라는 거예요. 원처분주의가 원칙이고 재결주의는 예외이기 때문에 재결주의는 예외인데 요 두 개만 좀 암기하시라는 뜻이었어요. 그러면 이제 원처분주의는 뭔데요? 진짜 원처분만 두고 가나요? 그건 아니잖아요. 하자 있는 처분을 대상으로 해라. 만약에 하자가 원처분에 있으면 원처분, 하자가 재결에 있으면, 그럼 하자가 원처분에 있으면 원처분, 하자가 재결에 있으면 재결. 이게 원처분주의죠. 그러니까 여러분 시험에서 재결주의는 요 노란색이고, 그러면 원처분주의 하에서 그러니까 행정심판을 안 거쳐도 되는데 거쳤다. 필요된 행정심판이다. 그러면 소송 가야 되는데 뭘 들고 갈래? 원처분주의 하에서 원처분에 하자가 있고 그럴 때는 재결에 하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재결에 하자가 없다면 당연히 원처분을 소송 대상으로 삼아야죠. 행정소송 대상으로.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원처분에는 하자가 없어요. 오히려 재결에만 하자가 있어요. 그럴 땐 재결을 소송 대상으로 삼아야죠. 이럴 때가 뭔데요? 많지 않아요. 솔직히 이게 대부분이고요. 이건 몇 개 없어요. 부적법, 그러니까 부적법 각하해야 되는데 부적법해서 각하 재결을 해야 되는데 재결을 해야 되는데도 잘못해서 행정심판의 잘못으로, 행정심판위원회의 잘못으로 기각이 나왔다. 그러면 기각을 들고 소송 가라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적법함에도 적법해서 기각을 했었어야 돼요. 기각 재결이 나와야 되는데 잘못해서 또 각하라는 재결, 행정 처분이 나왔어요. 이걸 들고 소송 가야죠. 여기까지는 뭐 금방 알겠지만 나머지는 제3자예요. 제3자요. 복효적이라고도 하죠. 제3자유가 조금 더 맞는 말이에요. 넓게는 복효적 효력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제3자유가 정확한 표현이죠. 그러니까 누군가에게는 침익이 누군가에게는 수익이 타방에 침익이 될 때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동시다발적으로 신청했어요. 한 사람에 대한 허가가 타방에 대한 거부로 귀결될 때 이런 말이잖아요. 한 허가가 타방에 대해서 불허가로 또는 거부로 이렇게 될 때, 이렇게 되면 아, 이게 복효적 효력이잖아요. 이런 경우 불허가 또는 거부를 받은 자가 자신의 거부를 취소하든 아니면 허가를 직접 취소하든 그래갖고 행정심판을 걸어서 허가가 취소됐단 말이에요. 이게 행정심판에서 인용이 됐다고. 그러면 이럴 때 인용은 본 허가를 받은 사람이잖아요. 얼마나 뻘쭘해. 허가가 사라졌으니까. 그럴 때는 인용을 들고 바로 가는 거지. 이럴 때 본 처분을 받은 허가를 받은 자는 인용을 들고 소송을 간다. 이럴 때 뭐 하는 거야? 인용 재결 행정소송. 이게 바로 인용 재결 행정소송이에요.
이렇게 갖고 정리를 좀 하셔야 돼요. 이게 이제 행정소송에서 처분의 대상, 요번에 재결 갖고 나온 거예요. 자, 재결 취소 소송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행정심판 재결이 이유 모순 위법이 있다는 사유는 재결 처분의 자체에 고유한 하자, 재결 처분 자체에 고유한 하자로서 재결 처분의 취소를 구하는 소송에서는 그 위법 사유로 주장할 수 있으나 원처분의 취소를 구하는 소송에서는 취소를 구할 위법 사유는 없다. 그래서 원처분은 하자가 없고 재결만의 하자가 있다. 재결 들고 가라. 원처분지. 두 번째, 징계 혐의자에 대한 감봉 1월 징계 처분. 이게 이제 1월 징계를 견책으로 감경했잖아요. 낮췄잖아요. 이게 금액도 있고, 자, 징계 딱 요로 두 개 정도에서만 많이 나와요. 감액했을 때, 징계로 낮췄을 때. 그러면 원처분에서, 자, 이 원처분이 뺀 요만큼 빠진 원처분. 그래서 변경된 원처분 이렇게 나와야지. 변경된 원처분을 소송의 대상으로 삼아야지. 아니, 변경해라 라는 소청 결정을 갖고 소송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견책에 대한 조치는 재량권의 남용 일탈로 위법하다는 사유는 소청 결정 자체에 고유한 위법을 주장할 게 아니라 원처분, 변경된 원처분. 이제는 견책이라고, 원래는 1개월 전 징계 처분을 바꾼 견책으로 원처분을 갖고 소송 대상. 그래서 소청 결정은 취소 소송 대상이 아닙니다. 3번 행정심판 청구가 부적법하지 않음에도 각하 나왔잖아. 부적법하지 않으면 기각이 나와야 되는데 각하 나왔네. 이럴 때는 각하를 갖고 재결만의 고유한 하자에 해당하고 따라서 재결은 취소소송 대상이 된다. 맞죠? 4번 제3자 효를 수반하는 행정행위에 대한 행정심판 청구에 있어서 청구를 인용하는 내용의 재결. 그러면 바로 인용 처분을 원처분을 받은 자는 인용재결을 들고 소송한다. 이 말이잖아요. 그 인용재결에 대해서 다툴 필요가 있고, 인용재결 원처분 내용과 달리하는 것이므로 인용재결 취소를 구하는 것은 원처분에 없는 재결의 고유한 하자를 주장하는 셈이어서 당연히 항고소송 대상이 된다. 그래서 정답이 2번이었어요. 아, 이거 어렵고 많이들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정리 잘하세요. 제가 이번에 해드린 대로 감액, 그다음에 징계가 낮아졌을 때, 늘어나면 늘어난 모두를 싸우는 거예요. 소청 재결 이걸 싸우지만 낮아지면 변경된 원처분. 자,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 뵙겠습니다.